자, 어, 아, 미리님께서 하나 질문이 하나 더 있었네. 저는 지금 신한파크 아파트와 몸테크 중인 썩빌 지금 다 팔고 경매에 올인하고 싶어요. 어, 절대로 지금 다 팔면 안 돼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굿모닝 경매, 오늘도 활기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로 몇 개월 만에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예, 굿모닝 경매 에이에스 시간인데요. 어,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매주 토요일 날 여러분들 실시간에 질문을 주면 답변을 드리는 게 이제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래 때때론 우리 영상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올라가면 그 밑에도 어, 댓글이 달리고 했는데, 요즘에 이제 그쪽에 댓글이 질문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예전에 질문이 있었는데, 그래서 어, 공교롭게도 에이에스 시간을 따로 안 했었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토요일날 실시간으로 제가 답변을 드리지만 시간 관계상 다 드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추가로 에이에스를 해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내용을 한번 가지고 왔거든요. 어, 그때 답변을 드리지 못했던 내용이 어떤 게 있고, 예, 그 내용의 답변 함께 어떤 답변이 좋은 결론일지 그 내용까지 한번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서 말씀 나눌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어, 제가 이 앞전까지는, 어, 대화를 나눴었고요. 예, 여기서부터 답변을 못 드렸었는데, 마저 에이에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훈조님께서 여러분들이 질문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좀 더 확대해 볼까요? 음, 요렇게. 잠시만요. 어, 이게 최대 확대된 건가 보네. 더 이상 안 되네요. 자, 오래전부터 전으로 쓰던 농지가 있는데 지적도상 맹지이나 실제는 삼 미터 농로를 통해 출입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굉장히 많죠. 어, 밭 옆에 천이 흐르고 있어, 어, 어, 있어 이 천에 다리를 놓아서 맹지 탈출을 하려고 고민 중인데 혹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맹지 탈출이 가능할까요? 그리고 앞에 옆에 지주들의 땅을 추가 매입도 협상을 해보았으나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르네요. 하셨어요. 자, 어, 요거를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앞에 하고 옆에 아마 이 땅 주인한테 추가 매입을 협상을 했었다고 하잖아요. 어, 이 이야기인즉슨 그걸 매입하면은 맹지를 탈출할 수 있는 모양인가 봐요. 그죠? 예, 그래서 그렇다면 어, 터무니없는 가격이라고 하는 기준이 일단 궁금해요. 예를 들어서 평당 백만 원인데 이분들이 뭐 한 이백만 원 정도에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평당 백만 원인데 뭐 백오십만 원 정도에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평당 백만 원인데 뭐 천만 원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상황이 다르겠죠. 어, 근데 만약에 우리가 그 땅을 열 평만 사게 된다면 내 땅이 갑자기 내 땅의 가치가 그것 때문에 만약에 그것 때문에 갑자기 일억짜리가 십억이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제가 이제 우리 땅이 몇 평인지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어, 판단해 보시라고 현실적으로 지금 제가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얼마나 비싸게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얼마만큼 비싸게 사는 걸 떠나서 이게 생김으로써 우리 땅의 가치가 얼마로 변신이 되는지, 그러니까 맹지였다가 맹지가 아닌 걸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면 봐봐요. 어, 내가 이 사람이 너무 나한테 비싸게 판다 그래서 꼭 기분을 안 좋게 생각할 것만은 아니고, 만약에 내가 이분한테 원래 천만 원만 줘도 될 거를 이분이 일억을 요구해요. 그 너무 좀 터무니없긴 하죠. 그러나 이것 때문에, 이 일억 때문에 우리 땅의 가치가 일억이 아니고 십억으로 상향이 된다면 이거는 당연히 일억을 주고서도 나는 구억이나 남는 장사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시세조사를 통해서 정말로 터무니없는 가격인지를 한번 판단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게 일 번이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보세요. 어, 그 개천에 이제 어, 이제 뚝 비슷하게 이제 그 도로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개천이 흐르는 거를 방해되지 않게 어떻게 해요? 그 동그란 거, 이렇게 시멘트인데 동그랗게 돼가지고 막 그쪽으로 물이 흐를 수 있도록 이렇게 뚫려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개천에다가 설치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바위라든지 돌이라든지 이런 거 막 채워넣고 시멘트 넣고 해가지고 다리를 만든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예. 자, 그렇게 하는 것이 인허가가 나온다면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자, 우리 최은조님께서도 어, 방금 어, 요 얘기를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죠? 이거를, 이거는 지자체 전화해가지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놓는 거를 인허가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그러나 이 비용이, 이 비용이 내가 옆에 있는 땅을 사는 비용보다 더 많이 든다. 왜냐면 인허가를 받은 거지 그 공사는 내 비용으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둘 중에 비용이 적은 것을 우리는 선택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시세조사하고 판단할 수 있어야겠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언젠가 국화아버님께서 네, 안녕하세요. 인수해야 하는 보증금 미상의 물건을 낙찰받았습니다. 오, 잘하셨네요. 이 보증금 미상이 얼마인지를 알아내셨나 봐요. 자, 예상되는 금액은 있으나 이게 알아본 게 아니라 그냥 예상을 했나 봐요. 어, 이건 좀 위험한데요. 자, 어쨌든 예상되는 금액은 있대요. 어, 이게 아마 뭐 말씀은 이렇게 하셔도 구십구 퍼센트 그 가격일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니까 받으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예상되는 금액은 있으나 세입자한테 전세계약서를 보고 확인하면 되나요?
아니면 은, 은행 이체 내역까지 확인해야 하나요? 라고 하셨는데, 실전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은행 이체 내역까지 요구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는 편이고요. 사실은 그 전세 계약서 자체가 어, 신빙성이 있는 서류잖아요. 그죠? 예. 어, 물론 당연히 보통 대부분 이렇게 큰 금액들은 전부 이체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거를 이체 내역 이외에 어, 만약에 일억인데 이체 내역은 오천만 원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천만 원 이체 내역 찾지 않으면 안 줄 거예요. 이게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왜? 이미 전세 계약서 자체가 법적으로 인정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법원에서도 받아들여 줬고 그거를 집행하라라고 대항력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런 수순이 밟아진 상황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미 법적인 효력으로 서류가 존재하고 그 내용이 있다면, 그죠? 예, 그거는 여러분이 내야 됩니다. 그죠? 물론 누가 봐도 만약에 아닌 것 같아. 예, 그러면 어, 진짜 이게 아닌 것 같은 마음이 굉장히 높다면 여러분 입장에서는 소송을 통해서 어, 이거는 경매집행 방해죄에 속한다 라던가 이거는 뭐 허위 서류다 라는 어떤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걸어가지고 이제 이런 걸 밝혀내면은 뭐 당연히 방법은 이제 은행 이체 내역부터 다 확인하겠죠. 여러 가지를. 그죠? 그러나 아, 현실적으로 실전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이체 내역까지 요구한다? 예, 여러분이 확고한 어떤 누가 봐도 이거는 아니다. 예, 근데 서류도 어, 실제로 좀 뭔가 미비하고 이상하다. 어, 이거 짜고 만든 것 같다. 어, 이런 느낌이 든다면, 근데 이게, 이게 느낌이 든다 그래서 괜히 소송 걸었다가 여러분이 소송 비용 날라가고 또 상대에 대한 어떤 그 무고죄잖아요. 뭐 그런 것들도 성립이 돼서 또 큰 비용을 또 부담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건 이렇게 공격적으로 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냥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감안하고 도전해야지, 예, 요렇게 하는 것은 조금 위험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조언 드리고 싶고요. 리치써니님, 법인 소유주 입장에서 경매를 당한다면 어, 해당 물건의 채무보다 낮은 가격으로 낙찰된다면 소유주의 다른 재산에도 압류 등이 들어가는 건가요? 라고 질문, 어, 요거 진짜, 요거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요거 답변 드릴게요. 자, 어, 법인 소유주 입장에서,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부동산을 투자하면 일 인 법인이 많죠. 그러니까는, 어, 저 혼자인데 제가 법인을 만들어가지고 법인으로도 부동산을 취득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다가 이제 경매를 당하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러면 물론 일 인 법인이고 이미 대표는 나 혼자고 여기에는 부동산이 있고, 근데 이게 여기다가 이제 제가 채권을 뭐 일억에, 일억으로 은행에 빚을 지었어요. 근데 내가 못 갚게 생겼어. 그리고 심지어 이천만 원에도 안 팔려, 이 물건이. 그러면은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그냥 경매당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은 먹었는데 마음이 걸립니다. 왜요? 낙찰된 거에 낙찰이 어, 천만 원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내가 다 전하지 못한 몇 천만 원이 존재할 텐데 그거를 어때요?
어, 경매가 끝나고 나서도 내가 갖고 있는 다른 재산에 또 압류를 걸진 않을까? 이런 고민인 거죠. 고민인 거예요. 지금 리치 써니님은. 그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법인으로 갖고 있는 거는요. 법인의 근저당을 잡은 것은 법인으로 소유하고 있는 것에 대한 거는 물론 추가적으로 압류도 가능하고 경매 신청도 가능하고 뭐, 뭐 가처분도 가능하고 압류도 가능하고 다 가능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대표라 그래서 대표 개인이 갖고 있는 것은 건드릴 수 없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안심하셔도 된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이 요거는 주의하셔야 돼요. 뭐냐면 법인으로 만약에 있는 물건을 여러분들이 계약을 했을 때, 법인으로 보유하고 있는 것을 계약을 했을 때 대표 본인도, 본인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만약에 법인에서 자체적으로 해결이 되지 않으면 내 개인적인 어떤 부분에 대해서 재산에 대해서도 이걸 책임진다라고 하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어, 사인을 했다면, 했다면 이거는 본인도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재산에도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 결론은 뭐냐면, 자, 원래는 아닌데 은행에서 그런 사항, 사항을 대비해서 일부러 개인도 무조건 그렇게 하게끔 이렇게 어, 동시 사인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소유자 입장에서 당연히 내가 갖고 있는 다른 재산에도 또 압류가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건 은행에 미리 전화해서 확인하시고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이해되시죠? 예. 근데 아마 요즘은, 옛날엔 또 모르겠는데 요즘은 많이들 그, 어, 대표 개인이 갖고 있는 다른 거에도, 어, 이렇게 만약에 이게 처리가 안 됐을 경우에는 뭐 책임진다, 뭐 이런 개념으로다가 어, 그렇게 사인을 하는 경우들이 좀 일반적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요. 어, 좋은 질문입니다. 자, 음, 네, 좋은 말씀 잘 듣고 있어요. 어이구, 어디 갔지 질문이? 훅 넘어갔네요. 어? 어디 갔죠? 잠시만요. 어, 제가 좀 이게 넘어가가지고 이상하다. 어떻게 됐지? <laughs> 자, 아, 이게 안 올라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잠깐만요. 축소 한번 해볼게요. 어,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여러분, 이게 생방송이다 보니까, 자, 요게, 음, 자, 예, 그냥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떻게 <laughs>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 예, 좀 어느 정도 됐네요. 자, 경매 물건 번호가 여러 개일 경우, 어, 배당일 때 각 사건마다 배당하나요? 아니요. 이거 담임 법관 재량하에 진행하는데요. 어, 다 끝나야지 하는 경우가 있고, 어, 이게 하나하나 끝날 때마다 배당을 진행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만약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경우 여러 개의 사건에 동시 배당한다면 자기 사건에는 전액 배당될 수 있는 조건이었는데 다른 세금이나 압류 법정기일 때문에 뒤로 밀려 비배당이 발생된다면 낙찰자 인수인가요? 어, 낙찰자 인수사항은 아니고, 어, 뒤로 밀려가지고, 어, 여러 가지, 아, 그쵸. 아, 이 상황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얘기하신 거죠. 어, 법정 기일 때문에 뒤로 밀려, 어, 배당 기일 얘기하는 거죠. 글쎄요, 이거는 이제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 어쨌든 배당이 되는 그 시점에 받을 수 있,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못 받는다면 당연히 이거는 단 여러 개의 물건이 있건 한 건이 있건 이건 똑같은 조건입니다. 낙찰자가 인수하는 조건은. 그죠? 그러나 어, 요렇게 어, 여러 가지 물건이 있을 경우에는 지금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서 배당을 신경 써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 사건 종결이 다 끝나는 게 언제가 될지 몰라요. 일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아직 선순위 임차인이고 보증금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낙찰받은 나는 월세를 달라고 요구할 수도 없고, 어때요? 이분이 이 돈을 받을 때까지 무상으로 그 집에 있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건 여러분이 주의하고 입찰을 들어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예, 미리님께서 안녕하세요 멘토님, 저는 비행기 다니는 신월 칠 동 어, 신한파크 아파트 재건축 어, 한 채 갖고 있고 어, 전세 주고 전세금으로 바로 옆에 썩빌 일억 천에 매수해서 몸테크 중인데 어, 신월 칠 동 전체가 재개발 재건축 진행 중이라 몇 년 뒤 이주하게 되면 바로 옆 동네 썩빌도 값이 오를지 아, 아, 오르지 않을까 해서 어, 매수하고 몸테크 중이에요. 경매는 너무 하고 싶은데 말이에요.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죠? 자, 일단은 어, 야, 진짜 신월동 여러분들이 이제 사시는 분들은 알 텐데 저도 살아본 적은 없어가지고 예, 이제 제가 이제 가본 적은 있어요. 가본 적은 있는데 와, 그 거기 진짜 여러분 거기 비행기가 지나가는 라인 있죠? 그 비행기가 지나가는 라인이 아니고 조금 벗어난 지역은 그나마 좀 난데요. 와, 그게 이제 위로 지나가는 데는 있잖아요. 진짜 막 샤시가 막 흔들릴 정도로 막 천둥, 천둥 치는 소리에 몇 배? 그러니까 그게 이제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 달라요, 여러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거기에 사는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그냥 행동하고 태연하게 행동하는 모습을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그런 것도 재건축이 <laughs> 진행되고, 여러분들 외지에서 생각할 때는 어머 저런 곳에 과연 팔릴까? 거래가 될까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한테는 자장가입니다. 자장가예요. 어, 저는 그게 거래된다는 실거래 기록도 보고 다 이렇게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진짜로. 거래가 돼요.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미스터리, 아, 미스터리가 아니죠. 미린께서 예, 옆에 이제 썩빌 일억 천만 원짜리 했다고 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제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어, 이거를 매입하고 잊어버리고 놔둬도 언제 재개발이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잊어버리고 놔둔다라고 생각하고 가져간다 그러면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어, 내가 몇 년 안에 어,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가져왔다. 아, 그거는 아니라고 얘기, 얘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죠? 예. 어, 이 추가 질문이 있으니까 요거 질문까지 마저 읽고 답변 드릴게요. 자, 미리님께서 종잣돈이 천만 원도 없는 상황이고 하락장인 지금 경매 너무 하고 싶은데 횟수로 삼 년차 몸테크 중인 이 빌라 그냥 안 올랐지만 팔고 경매를 한다면 무모할까요? 요 질문 제가 진짜 많이 받아요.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여기 일억 천만 원이라고 지금 몸테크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일단 제가 중, 궁금한 게 뭐냐면 이 일억 천만 원 중에 어, 대출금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또 대출금이 얼마냐가 중요해요. 예. 어, 만약에 대출금이 뭐 한 삼천만 원밖에 없어요. 그럼 내 돈이 여기서 팔천만 원이라는 얘기잖아요. 저는 만약에 이 미리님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적극적으로 경매를 할 수 있겠다 의지가 있고, 어, 중간에 패찰하거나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일이 생기더라도, 어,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어, 난 노력할 수 있다, 실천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저는 바로 매도하라 그래요. 이거 여러분 재개발 갖고 있는다 그래서 뭐 되게 재산이 많아질까요? 아니, 물론 없는 것보다는 재개발 물건을 갖고 있는 건 굉장히 좋은 거예요. 맞습니다. 좋은 건데요. 이게 삼 년이 걸릴지, 지금 부동산 시장이요, 어디에 어떤 재개발 물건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삼 년이 걸릴지 칠 년이 걸릴지 십 년이 걸릴지 십오 년이 걸릴지 이거 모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동안에 얼마나 많이 오를까요? 오름, 뭐 오르겠죠. 오르죠. 근데 생각보다 조금 오를 수도 있고 생각보다 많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디에 있는 어떤 물건이냐에 따라서 상황이 다르겠죠. 그죠? 그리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이게 사업성이 어떠냐에 따라서 어때요? 추가 분담금이 얼마가 될지 또 모르잖아요. 이건 그냥 예상하는 거지. 뭐 추가 분담금이 예를 들어서 사억이야, 막 오억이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여러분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거 몇 년 보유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차라리 이 팔천만 원으로 어떻게 해요? 팔아, 매도해가지고 경매하면은요, 그냥 단타 치고 만약에 보증금 미상, 여러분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당해세 조세 알아내고 입찰 들어가는 거, 요런 물건들 어때요? 그냥 단타 치면 몇 천만 원씩 벌잖아요. 예, 그러면은 뭐 이 년이면, 이 년이나 삼 년이면은 그냥 뭐 이억도 벌고 삼억도 벌고 막 이렇게 하면서 얼마든지 자산을 불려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은 그건 말고도 경매시장에는 널려 있는데 굳이 이거를 기다리는 게 의미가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한 두 달 전쯤에 제가 아침 방송에서 소개했던 것 같아요. 우리 회원님 당해세 조세 알아내고 일주일 만에 빌라예요. 그것도 바로 단타 매도해가지고 삼천팔백만 원인가? 얼마였죠? 예, 몇 천만 원 벌었다 그랬잖아요. 예. 낙찰 받아가지고. 이분은요, 지금 그때 저랑 상담할 때 그런 물건을 여덟 개나 조사해갖고 왔거든요. 여덟 개? 똑같이 이렇게 몇 천만 원 벌 수 있는 물건들을 순서대로 입찰 들어가는 중이에요. 예? 심지어 그 중에 재개발 현재 진행하는 물건도 있어요. 근데 재개발의 입주권을 기다리려고 놔두지도 않고 바로 단타합니다. 왜요? 그거 해봤자, 자, 그러니까 내가 적극적으로 경매 공매를 공부하고 실천할 수 있는 분이라면 이거 기다리는 게 일 등이 아니라는 거예요. 재건축 재개발 한다고 얼마나 벌 것 같아요? 물론 많이 벌죠. 안 번, 그러니까 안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좋은데 경매 공매로 적극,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걸 기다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는 오천만 원도 벌고 단타 치면서 일억도 벌고, 제가 얼마 몇 개월 전에는 우리 서울의 마포구에 있는 아파트 단타로 낙찰받아가지고 어 그거는 그래도 한 오 개월 정도 걸렸어요. 오 개월 정도 걸렸는데 일억 버는 거 제가 또 아침 방송에 소개해드린 적 있잖아요. 기억나세요, 여러분? 일억을 벌었어요. 일억을. 저 순천에서 올라와가지고 마포에 있는 물건 낙찰받아서. 에? 아니 이렇게 단타 치면서 이렇게 벌면 되는데 굳이 굳이 이거를 왜 기다리고 있냐고. 자, 미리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굉장히 아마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얘기한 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실천할 수밖에 없고 아는 만큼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섣불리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하긴 좀 그래요. 왜냐면 괜히 이걸 또 팔았다가 다시 살려고 그러면 또 취등록세 들고 그 사이에 좀 오르면 또 어떻게 해. 그러니까 미리님이 본인에 대해서 충분히 어떤 그 판단을 조금 할 수 있어야겠다. 예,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본인에게. 아, 내가 과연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예, 그렇지 않으면은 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몸테크 하고 계세요. 예, 몸테크 하고 계시고, 어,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 뭐 몇 번 폐차하더라도 나는 긍지를 가지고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매도하세요. 고민할 게 없어요. 고민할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어, 아, 미리님께서 하나, 질문이 하나 더 있었네. 저는 지금 신한파크 아파트와 몸테크 중인 썩빌 지금 다 팔고 경매에 올인하고 싶어요. 오, 미리님이 그냥 제대로 <laughs> 질문하셨네요. 그죠? 신한파크는 갖고 있고 빌라만 팔고 경매를 시작하게 되면 일 주택자 포지션을 경매하는 것보다 다 팔고 무주택자로 경매하는 게 더 여러 가지 면에서 유리하지 않을까요? 이게 있습니다. 지금 이제 미리님이 질문 내용을 쭉 들어보면 경매 경험이 있는 것 같진 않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절대로 지금 다 팔면 안 돼요. 우선 하나 신한파크는 놔두고, 예, 썩빌에 대한 거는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열심히 하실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열심히 한다라는 가정하에. 자, 그럼 하나는 매도하고, 요 하나 매도하고, 요거에서 나온 돈으로 경매를 먼저 테스트하세요. 그래서 내가 정말로 열심히 하고 적극적으로 한, 한다, 결과를 내고 있다. 그러면은 신한파크 다 팔고 다 해도 돼요. 마음대로 해도 돼요. 마음대로 해도 돼요. 집을 앞으로 아무것도 소유 안 해도 돼요. 왜요? 경매 공매만으로도 단타 치면서 몇 천만 원씩 버는데 굳이 이게, 굳이 이게 부동산 시장이랑 부동산 좋을 때 안 좋을 때 상관없이 계속 돈을 버니까, 예? 굳이 내가 뭐 소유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언제나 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주 재밌죠. 예, 그러나 이게 막상 하긴 했는데 실제로 그것대로 실천하는 퍼센테이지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칠십 퍼센트는 방법은 알지만 실천하지 않는 저는 현실적인 데이터를 경험해봤기 때문에 저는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미리님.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전 냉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막상 지금은 할 것 같지만 막상 매도하고 나서는 그 몇 억이 이제 통장에 있긴 있는데 멍하니 일 년이 그냥 지났는데도 그대로 멍하니 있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네. 우리 회원님 중에도 어떤 분이 있어요. 이 집을 용감하게 이제 매도했어요. 그래가지고 통장에 육억인가 칠억, 육억인가 있어요. 이걸 가지고 다음 스텝을 해야 되는데 또 연락이 와야 되는데 연락이 안 와. 한참 열심히 연락이 오더니 이제 모르게 알아보다가 막 그랬어요. 근데 그걸 할 줄 알았는데 또 흐지부지 됐어. <laughs> 그죠? 이러면은 이러면 그 매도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무슨 의미가 있냐고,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야 된다. 우선 잘 판단하고 잘 모르겠으면 전문가하고 상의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질문에 대한 거는요, 제가 전주 토요일 날 실시간으로 어, 매일 아침 생방송으로 진행하면서 질문을 주시면 답변을 드리는데, 자, 그 이후에 답변을 못 드리고 넘어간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은 오랜만에 굿모닝 경매 에이에스 시간에 이렇게 좀 에이에스를 해드렸습니다. 특히 미리님 같은 경우는 예, 지금 뭐 굉장히 질문을 엄청 많이 쓰셨는데, 아, 이거 답변을 못 드렸다는 게 굉장히 좀 죄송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 미리님이 오늘도 이 방송을 보고 계실지는 모르겠어요. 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들어가 볼까요? 네, 우리 제이에스케이님이 많은 분께 인사를 주셨고요. 네.
강일호님, 최선아님, 눈치챙겨님, 아이노님, 또 추가적으로 많은 분들 인사를 주셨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원창표님, 또 서로 간에 인사를 나누셨어요. 이재봉 형님 백삼십칠 일째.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음. 네, 못다한 답변 해주시는 거 좋으네요, 권유미님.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 입장에서 분명히 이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여러분 입장에서 지금 가장 궁금한 내용들을 질문을 주실 게 아니, 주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저 입장에서도 성심성의껏 항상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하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한 것들이 있다면 이 토요일, 매주 토요일 이 시간을 잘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 또 여기서 질문을 주시면 안 돼요. 이것도 이게 또 길어진단 말이에요. <laughs> 그죠? 항상 질문이 있는 분들은 매주 토요일 날 실시간으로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 시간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은조님, 도움되는 답변 너, 어, 답, 답변 너무 감사합니다. 하셨네. 감사합니다. 네, 수토님, 큐 앤 에이가 아니라 정신교육 받는 것 같아요. 정신 챙길게요. <laughs> 왜요? 오늘도 정신교육 <laughs> 느낌이었나요? 죄송합니다. 아, 우리 황기래님이 장문에 또 질문을 주셨네. 자, 요거만 답변하고 마무리할게요. 황기래님, 아, 이멘토님 질문 있습니다. 낙찰받은 물건 아파트 삼십일 평이 있는데요. 관리사무실에 전화번호를 알려주, 어? 네, 알려주지 않아서 조카분하고 연락이 되어 어, 이사 조율하고 있는 과정에서 일주일 전부터 연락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법원에 인도명령 신청하는 게 좋을지요? 예, 집을 보고 싶다고 하니 집 현관번호는 알려줘서 알고 있는 상황이라. 어? 현관번호 알려줬다면서요. 그러면 괜찮지. 그죠? 근데 안에 만약에 이게 이 상, 이 지금 이 질문 내용을 보니까 아마 소유자한테 직접 받은 게 아니라 음, 조카라는 분한테 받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다고 조카분이 어, 그냥 본인 의사대로 얘기한 것 같지는 않고 소유자의 의견을 듣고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번호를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는데 안에 깨끗하게 짐이 없다면 어, 사용해도 괜찮겠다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나 안에 조금이라도 짐이 있다면 아, 이거는요, 강제 집행하십시오. 예, 또 문제가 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요. 우리 황기래님의 어, 질문 답변까지 이렇게 드려봤습니다. 오로라님 감사합니다. 에이에스도 까지도 챙겨주시고 친절하셔요. 감사합니다.
실전사항이 유익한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쌀쌀하니까 건강히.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어, 황기래님 추가 질문 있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예. 자, 토요일 날 매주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예, 오늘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